지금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 진짜 돌발행동 개쩝니다. 러우 전쟁에 우리는 직접 파병할 수도 있다. 저거 무슨 말이에요 지금? 직접 군대를 보내서 러시아랑 맞다이를 깔 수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엄청난 말이에요 저거. 권력으로 읽는 세계사 이. 자, 최근에 마크롱이 공개적으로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프랑스는 러우 전쟁에 파병할 수도 있다, 이런 뉘앙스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우리 유럽이 겁쟁이가 되어서는 안 된다. 러시아에 맞서서 더욱 용감하게 <laughs> 싸워야 한다. 그리고 최근에 나토에서 나토가 러우 전쟁에 개입할 계획을 짜고 있다, 이런 찌라시가 돌았었잖아요. 그러자마자 나토 사무총장이 팔발 뛰면서 응 아니야, 전혀 아니야, 전혀 그런 사실이 없다라고 선 긋고 난리도 아니었잖아요. 근데 지금 프랑스의 마크롱 아재는 그런 얘기를 떠들고 다니는 거예요. 직접 개입에 대해서 우리가 오히려 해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프랑스의 마크롱은 지금 나토라던가 미국과도 협의되지 않아. 자기들 멋대로 저런 강력한 멘트들을 치고 있는 거죠. 프랑스가 저런 말 하자마자 미국을 포함한 수많은 유럽 국가들도 우리는 우크라이나의 자국 병력을 직접적으로 파병할 생각이 없다. 전혀 없다. 저 멘트들은 오로지 only just just 어, 씨부레 저스트 프랑스 마크롱의 개인적 의견일 뿐이다. 그리고 독일은 마크롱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야 프랑스 니네 말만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이나 더 늘려 지금. 뭐해 니네. 지금 우크라이나를 유럽 국가들 중에서 지원을 가장 많이 하는 게 사실상 독일이거든요 지금. 근데 지금 프랑스는 지원을 조금 스몰 사이즈로 해. 소자 <laughs> 소자. 독일이 대자인데 프랑스는 소자로 한대요 지금 소자. 그래서 지금 말로 딴소리를 자꾸 하지 말고 지원이나 더 해라 지금. 프랑스가 지금 우크라이나에 지원한 돈이 노르웨이나 폴란드보다도 적습니다. 우크라이나에 돈 엄청 안 쓰고 있어요 지금. 자, 근데 기억나세요? 오늘 이렇게 프랑스의 마크롱이 행동하는 거와 관련해서 요거를 기억해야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입니다. 누구야? 마크롱이랑 시진핑이 만나요. 마크롱이 중국에 방문을 해서. 근데 여기서 프랑스의 마크롱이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우리 프랑스는 중국과의 관계를 축소해서는 안 된다. 계속해서 외교관계, 경제관계를 이어가고 확대해 나아가야 된다. 그리고 유럽 국가들 전체도 중국과의 외교관계를 축소해서는 안 된다. 근데 여기서 우리는 저항해야 한다라고까지 말합니다. 저항해야 한다. 강대국이 얘기하고 막 쥐고 흔들려고 하는 거에 우리는 저항해야 한다. 이거 미국을 겨냥해서 한 말인 것 같아요, 사실. <laughs> 그리고 시진핑을 만난 이후에 이제 다시 프랑스로 돌아가는 길에 비행기에서 기자들 앞에서 대만 문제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대응할 생각이냐, 어떻게 생각하냐, 뭐 이런 걸 물어봤나 봐요. 우리 유럽이 그리고 프랑스가 대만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굳이 관여할 필요가 있느냐라고 얘기하면서 우리 유럽은 상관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미국이랑 유럽 국가들한테 오지게 까여요. 얼라게 까입니다, 진짜. 왜 이러는 걸까요? 도대체 이해가 잘 안 돼요. 드골주의.
드골주의가 뭐야? 미국 중심의 질서에 의존해서는 안 된다. 유럽이 세계의 중심이 돼야 된다. 그리고 세계의 중심이 된 그 유럽의 중심 일 인자는 우리 프랑스가 되어야 한다. 이게 드골주의의 아주 핵심적인 내용인 것 같아요. 드골이 누구야? 샤를 드골. 존 에프 케네디 옆에 서 있네요. 굉장히 장신이에요. 어, 프랑스 할아버지인데도 키가 엄청나게 크고 젊었을 땐 더 컸어. 샤를 드골. 프랑스의 대통령이었던 사람이죠, 옛날에. 그리고 이 양반의 정치, 특히나 외교가 현재의 프랑스의 외교 정책에도 엄청나게 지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래서 이 샤를 드골의 이름을 따서 드골주의라고 하는 게 있는 거예요. 핵심이 뭐야? 전 세계의 중심이 유럽이 돼야 된다. 그리고 그 유럽에서의 일 인자, 유럽에서의 중심은 우리 프랑스여야 된다 이 말이야. 자, 프랑스가 어떤 나라예요? 이 차 세계대전 때, 이거 나치 독일 영토죠? 지구에서 사라졌던 나라입니다. 지도에서 사라졌던 나라, 지도에서. 이 차 세계대전 이전까지만 해도, 근데 이게 이 차 세계대전 터졌을 땐 개털이 되는데 프랑스가 이 차 세계대전 이전까지만 해도 어마무시한 위상을 가지고 있던 나라예요. 이게 프랑스 식민제국의 영토였습니다. 엄청났어요, 프랑스도. 많이도 해먹었어요, 여기도. 근데 이랬던 나라가 이 차 세계대전 때 독일에 의해서 본토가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과거에 영광스러웠던 저 식민제국이 있었던 이 프랑스를 회복해야 된다. 그런 어떤 그 국뽕 같은 게 있던 거예요. 과거에 영광스러운 프랑스를 회복해야 된다. 아니면 당시에 가지고 있던 식민지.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는 사실상 프랑스가 가지고 있던 그 식민지는 대표적인 게 알제리랑 베트남이죠. 그죠? 알제리랑 베트남, 인도차이나 반도에. 여기를 우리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아야 한다. 천구백사십오 년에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났는데 국가 대 국가가 아니라 국가 대 지들이 가지고 있던 식민지랑 맞다이를 깠던 나라가 흔치가 않습니다. 아주 대표적인 게 프랑스예요. <laughs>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났어. 이 전쟁이 끝난 거야. 근데 프랑스 뭐합니까? 베트남 가서 베트남에서 싸워요. 지네 식민지랑. 그리고 알제리에 가서 알제리랑 싸워요. 그게 프랑스입니다. 식민지를 포기하지 않으려 그랬어요. 그리고 샤를 드골 때는 미국 중심으로 만들었던 나토 탈퇴합니다. 탈퇴해요. 그리고 재가입을 해요. 언제? 이천구 년. <laughs> 얼마 안 됐어. 그래서 프랑스가 지금 나토라는 기구에, 북대서양 조약기구라고 부르는 그 나토라는 기구에 재가입을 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미국이 핵개발하지 말라고 압박하면 <laughs> 그러면서 핵개발하고, 미국이 계속 겁박하면서 협박하면은 나토 탈퇴해버리고, 독일을 정상화하려고 했단 말이야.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소련을 방어하기 위해서. 그러자마자 프랑스가 펄펄 뛰면서 어디서 저 전범 국가들을 다시 회복시켜주느냐. 그러면서 펄펄 뛰면서 또 미국하고 졸라게 싸우고, 어떤 자기들 주도적인 외교, 어떠한 것에 굴, 굴하지 않고, 그게 바로 뭐다? 드골주의다. 그래서 프랑스에도 이 정치인들이 좌파 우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외교적인 부분에서 프랑스가 주도적 외교를 하고 엄청나게 추진력을 가지고 외교를 하고 이런 눈치 안 보는, 이거는 좌우파 없습니다. 외교는 그냥 비슷하게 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프랑스 중심으로 미국이나 러시아나 이런 강대국들 눈치 보면서 가면 안 된다. 이게 기본입니다, 프랑스는.
좌우파가 없어. 그리고 프랑스 민주주의가 사실 역사가 좀 오래됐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나라보다 훨씬 오래됐잖아. 근데 프랑스 사람들이 이제는 진보정당, 보수정당이라는 그 이념정당들 있죠. 이념이 어느 정도 있는 걔네들이 이제 지겹고 뻔하다라고 진절머리가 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크롱이 대통령이 된 거예요, 사실. 이 사람이 대통령 처음에 될 때 나는 좌파도 아니다, 우파도 아니다, 나는 자유주의자일 뿐이다. 이 사람은 옛날에 젊을 때는 좌파 정당에서 일을 하긴 했는데 여기서 기어 나와서 이제 앙마르슈 <laughs> 앙마르슈를 만들어요. <laughs> 프랑스어로 전진한다란 뜻이에요. 전진. 어, 전진이란 당을 만든 거야. 그리고 대통령 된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샤를 드골. 나는 샤를 드골의 계승자다. <laughs> 우리나라 정당들 보면은 그 더불어민주당이나 그 국민의힘들 그 당 사무실 같은 데 보면 그 전직 대통령 자기들이 빨아제끼는 대통령 그 초상화 이제 걸어놓고서 이제 옛날에 뭐 김일성이 김정일이 마냥 <laughs> 막 걸어두잖아요. 어. 이 사람이 프랑스 집무실은 아니면 이런 대통령 집무실이 있다면 여기에다가 샤를 드골 초상화를 걸어놓고 일부러 언론에 찍힙니다. 자기가 샤를 드골 초상화를 뒤에 걸어놓은 모습을 일부러 찍혀요. 야, 이런 걸 프랑스에서도 하더라, 저런 거를. 이거를 프랑스 국민들도 국뽕으로서 어떤 샤를 드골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국제정치를 한다거나 외교를 하는 거, 이런 걸 좋아하는 유권자들이 꽤 많다는 거죠. 프랑스라고 해서 우리나라나 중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국뽕 이런 거 없지 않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대통령이 됐어. 대통령이 되더니 우리 유럽은 미국에만 의존하면 안 된다. 그리고 유럽의 안보를 미국 과 나토에만 의존해서는 안 된다. 이런 말을 계속하고 댕겨요. 계속 떠들고 댕겨요. 일단은 프랑스도 유럽연합 국가잖아요. 이유 국가잖아. 우선은 이 유럽연합이라고 하는 유럽을 미국으로부터 떨어뜨리고 유럽연합을 미국이라는 강대국에서 조금 거리감이 있게 만든 다음에 거기서는 프랑스가 짱먹는 요런 거죠. 일단 유럽과 미국의 관계를 느슨하게 만든 다음에 그 미국과의 관계가 느슨해진 유럽에서는 자기들이 짱먹는. 나토군 말고 이제 우리는 유럽연합만의 군대를, 유럽 군대를 따로 만들자. 유럽 방위군을 따로 만들자. 만들면 우리 프랑스가 가장 많은 군비를 내겠다. 그리고 가장 많은 군대를 머릿수를 채우겠다. 이런 말을 마크롱이 한다고 해서 바로 프랑스 사람들이 막 옳소 옳소 막 이런 건 아니고 타이밍이 기가 막혔던 거예요. 타이밍. 나토 외에 유럽 방위군을 따로 만들지 이런 얘기를 한창 할 때 미국의 대통령이 누구였느냐? 트럼프였습니다. 근데 이 양반이 전 세계에 시비 걸고 댕기는 거야. 야! 나토 니네들 돈 더 내. 씨발 그냥 우리 미, 미국이 다 해줘야 돼? 돈을 왜 안 내 이 새끼들. <laughs> 그러고 있을 때였어. 그때 이제 그 타이밍에 이제 마크롱이 당선이 된 거야. 이 타이밍에 이제 유럽만의 방위군을 따로 만들어야 된다. 독자적인 세력으로서 우리가 유럽이 미국에만 의존하지 않고 우리 유럽만의 세력도 좀 아주 좀 짱짱하게 잘 갖춰놓을 필요가 있다. 이런 주장을 하니까 먹히는 거죠. 그냥 먹힌 게 아니라는 거야. 단순하게 프랑스의 국뽕만으로 저 말을 한 건 아니라는 거죠. 다 이유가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침 마침 영국이 브렉시트를 진행하고 있는 거야. 브렉시트가 그냥 영국이 아 우리 브렉시트 했어 바이 이게 아니죠. 브렉시트가 최종적으로 확정된 거는 이천이십 년 일월이에요. 몇 년 걸렸어 이게. 그 좀 정리하고 서로 이제 방 빼고 이제 사무실 기기 비품 같은 것도 이제 당근에 팔고 뭐 등등 해야 되는 과정 필요하잖아. 이제 직원들도 자르고. 어. 브렉시트 과정에서 프랑스는 아 영국이 이제 유럽연합에서 점점 빠져나가니까 우리 프랑스가 유럽연합에서 짱먹을 아주 좋은 기회다. 이것도 있었던 거죠. 근데 이런 멘트들을 요즘, 이런 강력한 멘트들을 마크롱이 요즘 들어서 더 많이 해요. 작년부터 특히 심했더라고요. 이천이십삼 년부터 심했습니다. 이, 근데 이천이십삼 년에 마크롱이 한창 저렇게 국제정치적으로 강경 발언을 하고 댕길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프랑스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이게 뭐냐? 연금개혁 시위입니다. 마크롱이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프랑스 연금개혁을 강행하죠. 저거 연금개혁 우리나라도 해야 되는데 지금 다 폭탄 돌리기 하고 있잖아. 해야 되는데 내가 하면 내가 될까봐. <laughs> 전 국민의 돌을 맞으면서 해야 돼. 저 연금개혁이라고 하는 거는. 나에게 돌을 던져라. 난 그래도 하겠다. 이게 연금개혁이야. 어느 나라나 연금개혁하는 거는 진짜 돌 맞고 씨발 진짜 난리도 아닌 거예요 저게. 근데 저 강행했습니다. 마크롱이 강행했어요. 근데 저건 진짜 인정이야. 마크롱의 저 어떤 그 소신, 어떤 정말 옳은 일을 내가 해야 된다. 대통령으로서 내가 옳은 일을 해야 된다. 어, 내가 계속해서 뭐 정권 지지율을 뭐 유지하고 내가 대통령으로서 계속 박수만 받고 이게 아니라 구국의 결단. 폭탄 돌리기 한다고 다음 정권에 넘기지 않고 내가 정말 해야 된다라는 그 소신. 그거는 내가 정말 인정이에요. 최소한 그 폭탄 돌리기는 마크롱이 안 했다는 거죠. 간다효가 굉장히 많은 정치꾼들이 이것저것 지적하고 욕하는 사람이지만 마크롱도 문제가 있는 사람이고, 그러나 저 연금개혁을 강행한 거에 대해서는 내가 진짜 박수를 칩니다. 대신 이제 다른 거로. <laughs> 요런 거. <laughs> 어, 요런 거 쇼부 쳐야 돼 이제. 마크롱도 사실 정치인은 정치인이라서 어, 연금개혁 강행한 만큼 다른 것도 좀 쇼부 쳐야 되는 거죠. 프랑스 국민 여러분, 위대한 과거 프랑스의 자부심, 국뽕 샤를 드골을 이어받은 인간 마크롱이 열심히 국뽕을 채워드리겠습니다. 뭐 이제 이런 얘기 하는 거지 이제. 어, 그런 게 또 있는 것 같아요. 프랑스가 이런 짓거리 하는 걸 보고 이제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어. 어, 프랑스는 미국 편 아닌가? 미국 편이긴 한데 항상 미국 편이라고 미국이 좋은 짓만 하는 건 아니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일본도 마찬가지고 인도도 친미국가라고 말은 하지만 절대로 백 퍼센트 친미로서만 행동해주지 않아요. 러우 전쟁 터지고 나서 인도 같은 경우에 어떻게 했어요? 굉장히 많은 러시아의 원유 사주고 천연가스 사주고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국제정치를 볼 때는 우리가 단순하게 보면 안 됩니다. 단순하게 러시아 편이 누구냐, 중국 편이 누구냐, 뭐 북한 편이 누구냐, 미국 편이 누구냐 이런 거로 나눠서 보는 것도 너무 이상한 거고, 각 국가마다 입장들이 다르기 때문에 단순하게 누구 편이다 이것만으로 판단할 수 없는 게 너무나 많다 이 말이야. 우리가 이제 러우 전쟁 저번 편에서 했고 오늘은 프랑스가 돌발 행동하는 걸 했는데요. 저번 편부터 계속 나오던 얘기가 뭐예요 지금? 이거야 이거. 이 두 양반이 올해 십일월에 다시 맞다이를 깐다는 겁니다. 근데 트럼프는 최근에 대선 출마 자격이 박탈됐었습니다. 근데 지금 공화당 대선 후보가 됐어요. 이거 어떻게 된 거죠 도대체? 원래 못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인생 동반자 좋키 트라인뉴트리 나도요. 간다효 후원자 왕껌 당근 이카로스 후추 vs 더 월드 은빛 마술사 최현정 가노넨 이름없음 엑스엑스 일이구 엑스엑스 잘맨 마티아스리 갱다 탁성이 시우필 최영희 찬케일 태원선 정유진 배부른 다람쥐 포슈킨 노아이사 진우파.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